안녕하세요, 보컬 트레이너 조은준입니다. 오늘은 비포 애프터를 하나 올려드릴 건데요. 앞으로 비포 애프터를 올릴 때도 제가 이렇게 얼굴을 좀 맞대면서 영상을 찍을 생각이에요. 제가 계속 시간이 없어가지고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다 보니까 맨날 이렇게 자막만 넣어가지고 영상 올려드렸었는데, 그렇게만 하니까 너무 소통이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긴 사람이 레슨하는지는 아셔야 되잖아요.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도 좀 넣으면서 비포 애프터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예전부터 항상 영상 올려드릴 때 저희는 모든 수강생분들의 비포 애프터를 만들고 있고 고음이 빠르게 뚫리는 것뿐만 아니라 이 전체적인 노래가 변하는 걸 꼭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잖아요. 그게 무슨 말인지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하거든요. 제가 지금 또 다른 학원에서 오신 수강생분들의 말을 들어보면은 그냥 진성 가성 연결시켜놓고 그걸로 3옥타브 고음 뚫렸다고 광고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정작 노래는 하나도 안 바뀌었는데. 여러분들 그건 아니에요. 지금도 보컬레슨 검색하셔서 보시면은 이상한 소리로 그냥 고음 한번 내놓고 그걸로 3옥타브 고음 뚫는다고 이렇게 광고하는 업체들 많죠. 그걸로 세게 된다고 밀어서 낸다고 그게 3옥타브 고음 뚫린 게 아니고 노래가 변하는 걸 보셔야 돼요. 노래가 변한다는 게 여러분들이 그냥 회식이나 어떤 모임 같은 자리에 가셔도 그냥 이렇게 소주병에다가 이렇게 숟가락 하나 꽂고 노래하셔도 사람들이 이렇게 다 딴짓하다가 이렇게 무슨 소리 하는지 다 쳐다볼 수 있게, 처음부터 그냥 한 소리만 부르셔도 사람들이 이렇게 다 딴짓하다가 이렇게 다 쳐다볼 수 있게. 근데 그런 게 돼야 고음이 빠르게 뚫려요. 그런 걸 진짜로 해요, 레슨 때. 제가 오늘 올려드리는 저희 비포 애프터는 저희 모든 수강생들이 다 겪으시고 다 하시는 거예요. 여성분이신데 처음에 노래하실 때 뭔가 목소리 굉장히 좀 약간 답답한 느낌이 많고 작고 잘 안 들리고, 그래서 목이 쪼여져가지고 고음이 잘 안 되고 엄청 높은 고음 노래는 아예 안 되고. 일단 before부터 한번 들어보세요.
어쩌다 그댈 사랑하게 된 거죠. 어떻게 이렇게 아플 수 있죠. 한번 누구도 이처럼 원한 적 없죠. 그립다고 천 번쯤 말해보면 닿을까요? 울어보고 뗐으면 그댄 내 맘 알까요? 아홉 번 내 맘 다쳐도 한 번 웃는 게 좋아. 그대 곁이면 행복한 나라서 싫은 표정 한 번조차도 편히 지은 적 없죠. 그대 말이면 뭐든 다 할 듯 했었죠. 천년 같은 긴 기다림도 그댈 보는 게 좋아.
자, 들어보시면 원래 가진 목소리는 굉장히 좋으시지만 뭔가 굉장히 뭔가 답답한 느낌이랑 뭔가 작은 느낌이 굉장히 많죠. 그리고 처음부터 답답하게 갔기 때문에 고음도 뭔가 목 조이는 소리가 많이 들리고. 그런데 3주차 레슨 음원 한번 들어보세요.
어쩌다 그댈 사랑하게 된 거죠. 어떻게 이렇게 아플 수 있죠. 한번 누구도 이처럼 원한 적 없죠. 어쩌다 그댈 사랑하게 된 거죠? 어떻게 이렇게 아플 수 있죠? 한번 누구도 이처럼 원한 적 없죠. 어쩌다 그댈 사랑하게 된 거죠? 어떻게 이렇게 아플 수 있죠? 한번 누구도 이처럼 원한 적 없죠. 그립다고 천 번쯤 말해보면 닿을까요? 울어보고 뗐으면 그댄 내 맘 알까요? 아홉 번 내 마음 다쳐도 한 번 웃는 게 좋아. 그대 곁이면 행복한 나라서 싫은 표정 한 번조차도 편히 지은 적 없죠. 그대 말이면 뭐든 다 할 듯 했었죠. 아홉 번 내 마음 다쳐도 한 번 웃는 게 좋아. 그대 곁이면 행복한 나라서 싫은 표정 한 번조차도 편히 지은 적 없죠. 아홉 번 내 마음 다쳐도 한 번 웃는 게 좋아. 그대 곁이면 행복한 나라서 싫은 표정 한 번조차도 편히 지은 적 없죠. 그대 말이면 뭐든 다 할 듯 했었죠. 천년 같은 긴 기다림도 그댈 보는 게 좋아. 하루 한 달을 그렇게 1년을 오지 않을 그댈 알면서 또 하염없이 뒤척이며 기다리다 기다리다 잠들죠.
자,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저음부터 목소리가 깨끗하게 개선되면서 답답한 느낌이 사라지고 선명하게 목소리가 잘 들리죠. 그렇게 저음부터 전체적인 목소리가 바뀌고 나니까 고음도 바뀌죠. 고음도 훨씬 더 깔끔하게 힘있게 소리가 더 뻗죠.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내 목소리가 변화하면서 이렇게 전체적인 노래가 바뀌는 걸 꼭 확인하셔야 되는 거예요. 매 주마다. 쓸데없는 영상 보시면서 쓸데없는 거 하고 다니실 시간이 없어요. 예전에 저희 어렸을 때 같은 경우는 이런 핸드폰 녹음이 안 좋고 없어가지고 이런 걸 확인 못했지만 지금 이렇게 일일이 다 확인이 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확인하셔야 됩니다. 이거는 이분뿐만이 아니고 저희 모든 수강생분들이 다 겪는 거예요. 그렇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. 잘 보세요. 이 여자 수강생분 같은 경우 처음에 이 윤하의 기다리다 이 고음도 잘 안 되셔가지고 1절도 완창도 힘드셨고 다 부르기 힘들다고 하셨지만 지금은 이제 편하게 불러주시죠. 훨씬 더 편안해진 거잖아요. 그럼 이분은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훨씬 더 고음 노래를 할 건데 훨씬 더 하기가 더 수월해지겠죠. 이렇게 저음부터 더 편해졌으니까.
이런 식으로 주마다 계속 바뀌어 나가기 때문에 비포 애프터가 빠르게 나오는 거예요. 보통 남자분들 같은 경우 존니나 보고 싶다 같은 노래 하시면은 1절도 완창 못 하시다가 레슨 받고 나서 3, 4주 만에 전부 다 완창해버리시는 분들도 많거든요. 그러면서 예전에는 아예 안 되던 막 MC 더 맥스나 뭐 그런 김나박이 같은 노래도 다 해보시고, 칼라가 영원히 될 때 오늘도 빛나는 너에게, 뭐 주호 내가 아니라도 DK 심 이런 거 요새 정말 많이 하시는 노래고, MC 더 맥스 노래는 말할 것도 없고 모든 수강생분들이 다 해요, 다. 제가 지금 괜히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저희가 지금 계속 올려드리는 비포 애프터가 다 그런 노래잖아요. 꼭 기간을 확인하셔야 돼요. 기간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은 보통 큰 학원들 보면 이렇게 상술로 그냥 기열수를 이렇게 채워넣는 학원들도 많고, 어차피 사람들이 바쁘고 금전적인 문제 때문에 레슨 오래 못 받아요. 기간이 하나도 안 적혀있는 비포 애프터인데 그 사람이 뭐 6개월 받았을지 1년 받았을지 어떻게 알아. 그래서 꼭 기간을 확인하셔야 되고, 아, 나는 뭐 시간도 많고 뭐 금전적인 문제도 그렇게 문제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, 좋아, 그러면 생각해보세요. 이렇게 빠르게 변하는 보컬 레슨을 처음부터 시작해가지고 1년 동안 받았다고 생각해봐. 그럼 더 얼마나 많이 변화하겠어요. 그래서 제가 또 따로 올려드리는 게 빠르게 변하는 보컬 레슨 1년 정도 받으면 어떻게 될까라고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또 이렇게 따로 이렇게 비포 애프터도 올려드리고 있거든요. 저희 수강생 비포 애프터 그 길게 올려드리는 그 재생 목록에 보시면은 있으니까 다들 한번 확인해 보시고, 거기 1년 정도 보컬 레슨 받으신 분들 노래 보면은 못 부르는 노래 없어요. 다 불러요, 다. 그러니까 그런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. 무조건 이렇게 전체적으로 목소리가 변하면서 이렇게 전체적인 노래가 바뀌는 거 보셔야 된다고. 이게 저희 레슨 받으시는 수강생분들 모두 다 겪는 건데, 이렇게 노래하는 근육을 제대로 써가지고 이렇게 노래하다 보면은 나도 그 사람이 어떻게 변할지 몰라. 나도 이렇게 비포 애프터 보면서 같이 놀래. 같이 오오오 이렇게 같이 놀래. 그 수강생분이랑. 이게 정말 재밌단 말이에요, 수강생분들이 변화하는 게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가 어떻게 레슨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저희 모든 수강생분들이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더 높은 노래, 더 고음 노래, 뭐 김나박이 뭐 이런 고음 노래 다 하고 이렇게 다 하고 계신다. 그거를 좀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영상까지 찍게 됐고요. 앞으로 비포 애프터 올릴 땐 제가 이렇게 설명도 좀 하면서 같이 올릴 거니까 저희 영상 좀 많이 봐주시고, 네, 그럼 여기까지만 촬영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